어.
삼미식당. 연어 오징어. 너무 크다, 너무 커.
이게 집이야?
그런 거 같은데, 아나? 아무리 봐도.
산미네, 산미.
요즘인가 본데?
여기 아닌데?
앞에 식당이야.
어? 여기라고?
어. SUNWAY, 산미.
어, 식당에서 바뀌었나?
산미.
어.
삼미식당.
아, 맞아, 맞아.
서, SUNWAY 저거 저. 아, 메뉴가 예쁘다.
연어 초밥.
사람들이 연어 오징어랑 같이 있는 거 먹던데.
어.
세트가 있었던 것 같아.
아, 저기 있다. 생오징어, 생, 소, 생선 초밥. 연어 오징어가 아니고, 초밥,
아니, 어. 생 오징어 플러스 생선 초밥.
연어, 아, 생오징어 플러스 연어 초밥 있네.
아, 밑에 거, 밑에 거.
어,
사람들이 저거 많이 먹더라고.
어.
예, 감사합니다. 한국말 잘하시나? 이거 지금 뭐 많이 먹어.
아, 세자로. 아, 아우, 다리야. 여기서 또 기다려야 되는 거야?
쪄주나? 아, 분명 적어주라 돼 있다. 요거만 하면 돼?
어.
그거 안 먹고 뭐 튀김 같은 거 안 먹고?
아니, 이거만 먹자.
그래?
사람 먹어도 돼. 엄청 커.
많이 먹어. 음, 사람들이 추천한 오징어를 먹겠어. 와사비 조금 묻었구나. 오징어도 식감이 괜찮네. 맛있네. 너무 크다, 너무 커.
어떻게 이렇게 딱 들고 먹어야지. 미끄럽잖아. 면이 엄청 두껍다. 응.
아, 장어덮밥이다. 셰셰. 헐. 봐봐, 장어덮밥. 두둥. 야, 왠지 보양식 느낌.
한 숟가락만. 약초랑 같지. 약초냐?
아니야. 근데 약간 어 양배추 김치라 해야 되나?
양배추냐? 응.
앞에서 그 신문 받는 애 있지.
응.
걔 보고 지금 여자애들 잘생겼다고 막 사진 찍고, 잘생겼다고 사진 찍고 그러고 있네.
어? 누가? 애들이? 어떤 애들이?
인터뷰 좀 하고.
와, 집기가 너무 힘들다.
헐. 나눠서 먹으라고. 와사비 찍어서 먹어. 좀 더, 더, 더 쏟아줄까?